좀 어떻게 뭐 좀 도움이 확실히 됐다고 느끼셨나요?
네, 저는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. 일단은
네네네. 이제 마지막으로 진짜로 시험 당일날 얘기 간단하게 해주시고, 그 시험장에서 뭘 하는 게 좋다, 또 내지는 아유, 그냥 그때는 그냥 편하게 있다가 하는 게 낫다, 뭐 이런 의견들이 좀 있거든요. 예, 그래서 우리 합격자분들이 한 방식을 좀 한번 소개해 주시죠.
네, 저는 긴장감을 끝까지 갖고 가려 했습니다.
네네, 네네.
이제 가서 또 가만히 있으면 저 스스로가 제가 불안할 것 같아서 전날에 일찍 자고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서 원래 루틴대로 일어났습니다.
음, 네네. 네네. 네네.
일어나는 것도 루틴대로 일어나고 그래서 그 시험장 문 딱 열려서 들어갈 수 있을 때 들어가서 시험장에 앉아서 그날 제가 미리 만들어 놓았던 이제 오답노트 포스트잇을 다른 사람이 뭐 왔다 갔다 하건 전혀 신경 안 쓰고 그것만 봤습니다.
음, 음,
그것만 계속 보고 그 시간도 이제 9시 20분부터 이제 뭐 안내 방송이 시작된다 치면 50분까지 책을 못 보니까 그 전에 이제 8시 반부터 입실을 할 수 있다 이랬을 때 8시 반부터 9시 20분까지는 제가 책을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?
음. 네네네, 네네네. 8시 반. 네. 아, 네네. 그렇죠.
그러면 50분의 시간이 주어지는데 50분 동안 제가 볼 수 있을 만큼의 오답노트 포스트잇 해놓은 거를 그 50분 동안 봤습니다.
음, 음.
네.
아, 50분 동안.
네.
아, 그게 좀 어떻게 뭐 좀 도움이 확실히 됐다고 느끼셨나요?
네, 저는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. 일단은 오답노트에 있던 포스트잇이 뭐 정확하게 문제에 다 튀어나온 건 아니지만은 이걸 보면서 제 심리적인 안정감을 일단 갖는 거죠.
네네네. 음. 아, 그렇지.
네.
아,
아, 이 부분까지 난 보고 들어왔다. 그 다음에 포스트잇에 없는 내용은 이미 내가 다 알고 있다.
그렇지. 네. 음,
이거를 생각하면서 들어왔기 때문에 네, 크게 시험 보는 당일에 오히려 걱정은 없었습니다.
음. 아유.